오늘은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을 공부하면 좋은 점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첫째, 학교 공부에 도움이 됩니다. 한국사는 오 학년 이 학기에 본격적으로 시작해 중고등학교 시험은 물론 수능시험에까지 나옵니다. 그래서 시간 여유가 많은 초등학생 때 열심히 공부해 놓으면 중고등학교에 올라가 한국사를 쉽게 공부할 수 있고 점수 비중이 큰 국어, 수학, 영어 공부에 더 집중할 수 있습니다. 둘째, 시험에 대한 적응력을 높일 수 있습니다. 초등학교 시험은 과정 중심 평가로 중고등학교 시험과는 차이가 있습니다. 반면 한국사 시험은 시험 유형이나 오엠알 카드 사용 등 중고등학교 시험, 수능시험과 방식이 비슷하기 때문에 중고등학교 시험에 적응하는 데 큰 도움을 줍니다. 셋째, 내 공부 방법을 점검할 수 있습니다. 한국사 시험의 경우는 점수를 통해 등급을 나누기 때문에 내 공부 방법이 올바른지 점검할 수 있습니다.
등급이 어떻게 나누어져 있나요?
네, 우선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은 기본과 심화 이렇게 두 가지로 구분되는데요. 시험 결과에 따라 기본 시험은 또다시 육 급, 오 급, 사 급으로 나뉘고 심화 시험은 삼 급, 이 급, 일 급으로 나뉩니다. 이때 숫자가 낮을수록 높은 급입니다. 단 육십 점을 넘지 못하면 급수를 받지 못합니다.
네, 그럼 초등학생들은 기본을 보나요, 심화를 보나요?
네, 초등학생의 경우 기본으로 시작해서 등급을 하나하나 올리며 성취감을 맛보고 자신의 공부 방법을 점검하는 것이 좋습니다.
저는 나중에 심화 시험까지 보고 싶어요. 심화 삼 급부터는 혜택이 있다고 들었거든요.
네, 심화 시험을 통해 삼 급 이상의 급수를 받게 되면 공무원, 교사, 경찰이 되는 데 도움이 되고 사 대 사관학교를 지원할 때 가산점을 받게 됩니다. 자, 오늘은 학생들이 한국사 능력 검정시험을 보면 좋은 점을 알아봤습니다. 더 궁금한 점이 있으면 댓글을 남겨주세요. 그럼 다음에 또 만나요.